아우, 너무 깜깜하다. 여기가 이, 이, 맞나? 이쪽이? 정문은 이쪽 아닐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, 어쌤입니다. 예, 방금 그 인트로 영상 보신 것처럼 집합 건물 지하 일 층이 사우나 전체가 그 경매로 나와서 저희가 임장을 나왔는데요. 일단 아쉽게도 그 사우나가 폐점이라서 내부 영상은 이번에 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김 피디님, 오늘 좀 더 우리가 가까워질 뻔 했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. 아, 근데 혹시 사우나 자주 다니시나요?
코로나 때부터는 아예 안 갔던 것 같아요.
네, 경매를 잘하려면 사우나, 뭐 수영장 많이 다녀야 됩니다. 네, 헛소리였습니다. 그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봤을 때는 이 폐점한 그 원인이 단지 영업 부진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그 이유가 코로나 때 그런 사우나 영업 부진으로 인해서 폐업한 곳이 많았지, 예, 그 시기를 잘 버틴 예, 지금쯤 예, 계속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사우나들은 제대로 잘 예, 운영되고 있는 편입니다. 따라서 제가 봤을 때 아직 뭐 시장 조사는 정확히 못 해봤지만 단순히 그런 영업 부진, 예, 그런 부분 때문에 뭐 사업체가 부도가 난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 별도의 그 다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 정보지를 보면 그 목적물은 현재 반값으로 떨어졌는데, 예, 반값으로 그 떨어진 결정적인 그 이유가 예, 정보지에 딱 보이는 것처럼 대지권은 미포함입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지권 미포함이면은 아, 그 감정가에는 대지권 포함되어 있으니까 낙찰받은 다음에 그냥 등기만 치면 되겠지, 예, 그런 분류가 있고요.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지금 목적물은 대지권 자체가 없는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그냥 건물만 나온 거죠. 어, 건물만 나왔기 때문에 그 토지와에 대한 지주와의 그런 관계 히스토리나 예, 추후에 그런 출구 전략이 정확하지 않다면 예, 분명히 이런 물건들은 사고날 물건입니다. 하지만 뭐 그런 예, 과거 스토리나 출구 전략을 정확히 판단한 사람들은 예, 오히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죠. 예, 그렇게 해당 물건은 일단 그 대지권이 없다는 부분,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재 그 임-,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낙찰자가 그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됩니다. 근데 인수 금액이 지금 예, 불명확해서 도대체 보증금이 얼마일지 그렇게 판단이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요. 이 두 번째 문제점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사실은 여기 지금 전용 면적이 한 이십 제곱미터밖에 안 되니까 예, 다시 말해서 한 일곱 평 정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우리가 중점적으로 조사해야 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사우나 안에 존재하는 일곱 평 정도 되는 임차인 누가 있을까요? 뭐 대표적으로 뭐 구두방 아니면 뭐, 뭐 이발소 뭐 그런 업종 중에 하나일 거라고 저는 보고, 만약에 보증금이 있다고 해도 어, 소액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뭐 실제로 입찰 보기 전에는 더 그런 범위도 정확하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따라서 정보지상 크게 이 두 가지 문제점 중에서 예, 첫 번째가 예, 우리가 뭐 중점적으로 조사해야 할 부분인데, 이 정보지를 보면 예, 대지권 미등기 건물로 상가관리단에서 대지권 미등기 관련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는 예, 그 메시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등기부 등본상 관리단에서 가압류를 무려 약 삼억 오천만 원 정도 설정했는데, 제가 지금 여기 오기 전에 우리 지금 이 토지 주가 과연 누구일까 예, 라는 부분들을 고민하면서 그 별도의 그 한번 등기를 떼봤는데, 이 토지 등기부 등본상 지금 이 집합 건물의 토지 소유주는 예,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였습니다. 예, 다행히 일반 개인이 아니라 예, 그런 공공기관이니까, 또는 이 지역 관할 지사에서 그 담당자를 찾아가면은 예, 이런 히스토리를 더, 더욱더 예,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런 부분들 모두 다 일단 이 상가 집합 건물 그 관리단에서 예, 운영하고 있으니까, 예, 아쉽게도 지금 이 목적물이 폐문이니까 우리는 일단 관리단에 가서 예, 가장 결정적인 이 토지에 대한 히스토리를 한번 예, 얻어보고, 예, 혹시 기회가 된다면은 예, 내부 임장을 할 수 있는지 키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단으로 한번 가보시죠. 네, 실례하겠습니다. 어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어, 저는 다름이 아니라 그 지하 일 층 경매 보고 왔는데 대지권이 미포함이길래 도대체 그럼 이거를 그 엘에이치한테 뭐 매월 이거를 관리비에 지료를 내는 건지.
음, 예. 아, 아, 요거는 이제, 저기 이제 건물 지을 때, 여기, 여기 이제 시공사가 땅을 할 때 이제 그거 저거, 뭐야, 어, 그거 할 때, 할 때 저거 농협에서 농협에 대출을 받았어요.
예, 네, 무상임대, 뭐, 뭐, 무상 사용으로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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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농협에 대출을 받는데 그 대출을 받는 게 토지공사에서 이제 보증을 썼다고.
네, 네, 네.
보증을 썼어요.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이렇게 분양 받을 때 분양자들은 돈을 다 냈어요.
땅값까지요?
그렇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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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분양자들은 전액을 다 땅값, 건물값을 내가 처음 시공사에 다 줬어.
네, 네,
다 줬거든요. 그리고 이제 토지공사 돈을 줬을 거 아니에요.
네,
그런데 이 시공사가 그 돈을 갖다 못 갚은 거예요.
네.
못 갚으니까 여기서 보, 어, 그러니까 저거 농협에서 보증선 어, 너가 토지공사 너가 보증을 썼으니 토지금 다 냈어.
아, 토, 보증사에서 토지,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가져갔구나. 네. 아, 그걸, 네,
전체를 다 냈어요. 근데 너가 보증을 저거 썼으니까 이거 지금 못 갚은 거라.
네.
솔직히 말해서 별개거든요. 지 보증 쓴 거하고
음, 그렇죠. 별개죠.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그냥 가지고 간 거네요.
다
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, 아, 이거는 토지에 대한 그 가, 뭐 소유권은 없, 없는구나라고 볼 수도 있는데, 실제 내면은 토지에 대한 그 소유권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네요.
음, 음. 예, 예, 예.
어, 그러면은 한 번 더 떨어지면 진짜 이거는 뭐 매력 있네요. 뭐 사업 아이템만 뭐 있다면. 뭐 좀, 네.
그래서 그런 거 좀 생각을 하셔갖고.
네네. 알겠습니다. 예, 수고하세요. 네, 방금 이렇게 그 관리실에서 나눈 이야기처럼 우리가 우려했던 그 첫 번째 그 대지권 관련해서 예, 그 부분도 그렇게 크게 뭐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최초의 그 분양자들이 그 토지에 대한 대금도 다 납부했기 때문에 예, 단지 그 지금 소유권만 그 엘에이치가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. 여기 지금 건물 전용 면적이 예, 무려 오백삼십 평인데 예, 이 물건 전체를 예, 현재 십이억까지 떨어졌는데 만약에 또 한 번 더 떨어지면 그때 낙찰받는다고 가정을 한다면 예, 평당 뭐 한 뭐 백이십만 원, 백삼십만 원, 예, 그 정도의 그 집합 건물이 이 지금 용인 일대에 어디 있겠습니까? 예, 굉장히 예, 그 내면을 풀어보면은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예, 우리가 이렇게 대지권 없음이라는 물건도 예, 내가 어디까지 잘 면밀히 검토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성이 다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지금 미납관리비가 약 한 사억 정도 쌓였다고 하는데 예, 그 부분 또한 사실은 삼 년치 공용 면적이기 때문에 예, 실제로는 한 일억도 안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그 지하층에는 그 찜질방 사우나 시설이 돼 있기 때문에 예, 내가 그런 뭐 사우나 영업을 어, 승계받아서 할 사람이 아니라면 그런 철거해서 리모델링하는 그런 공사비까지도 한번 검토해야 되겠죠. 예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, 그렇게 한번 추가적으로 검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임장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